참예수님 안녕하세요. 수원교구 현정수 신부입니다. 오늘은 교황님과 수녀님 그리고 제 마스코트인 빨대 그리고 저희 어머니께서 그려주신 복돼지 이름을 대피스라고 지었습니다. 대피스는 저희 어머니께서 만드신 용어인데요. 대단히 피곤한 스타일이라는 뜻의 약자입니다. 대피스와 우리 빨대 그리고 또 교황님과 수녀님과 함께 오늘도 새 아침을 힘차게 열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사제일기 최초로 문제를 좀 내도록 하겠습니다. 이탈리아 시칠리아 섬의 시라쿠사라고 하는 곳에서 태어나신 성녀로서 그 성녀의 뜻은 빛, 광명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누구일까요? 하나, 둘, 셋. 루치아 성녀입니다. 오늘은 성녀 루치아 동정 순교자 기념일입니다. 오늘의 이 하루를 봉헌하면서 특별히 저는 사제로서 6909일째 맞이하고 2044년도 12월 1일까지 이제 9485일을 남겨두면서 하느님의 은총과 사랑 앞에 더욱더 아름답게 이 하루를 맞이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대림제 2주일을 맞이해서 이번 복음의 주제는 늘 일관되게 세례자 요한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세례자 요한보다 더 큰 인물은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오늘의 이 복음 말씀도 함께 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의 아침 찬미가는 대림 제2주간 찬미가가 아니라 동정녀 순교자 아침 찬미가로 봉헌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느님, 절 구하소서. 주님 어서 오사 저를 도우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꽃다운 정결의 기수이시며 순교자 힘되신 굳셈이시여 정결과 순교의 갚음 주시니 비없는 우리도 굽어보소서. 고결한 마음의 동정녀시여 겹쳐진 행운을 입으셨으니 두 가지 빨마로 빛나신 귀인 찬송과 찬미를 받으시도다. 동정녀 주님을 증거하려고 형리의 혹독한 형벌 맞고서 마지막 거두는 거룩한 숨결 주님께 영혼을 맡겨 드리네. 잔혹한 손에서 받은 치명상 달콤한 유혹을 이겨내면서 오롯한 믿음의 표양 주시고 그 없인 교훈을 새겨주셨네.
주시여 성녀의 사랑 보시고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소서. 죄악의 유혹을 멀리하시고 주님의 은총을 내려주소서. 구세주 예수께 영광 드리세 동정녀 낳으신 독생성자와 성부와 성령께 영광 드리세 영원히 무궁토록 영광 드리세. 아멘. 오늘의 복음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군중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여자에게서 태어난 이들 가운데 세례자 요한보다 더 큰 인물은 나오지 않았다. 그러나 하늘 나라에서는 가장 작은 이라도 그보다 더 크다. 세례자 요한 때부터 지금까지 하늘 나라는 폭행을 당하고 있다. 폭력을 쓰는 자들이 하늘 나라를 빼앗으려고 한다. 모든 예언서와 율법은 요한에 이르기까지 예언하였다. 너희가 그것을 받아들이고자 한다면 요한이 바로 오기로 되어 있는 엘리야다. 귀 있는 사람은 들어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오늘의 이 아침 기도는 특별히 프란체스코 1세 교황님과 교회의 지도자들, 낙태된 어린아이들과 연옥에 있는 영혼들, 세계 평화를 위하여 일하고 있는 많은 가족들과 원치 않는 죽음을 맞이하고 있는 이들, 한반도의 평화와 자살의 위험 속에서 방황하고 있는 이들, 그리고 미래를 위하여 땀을 흘리고 있으며 노동의 현장에서 수고로움을 아끼지 않는 이들, 정의로움에 목말라 하는 이들, 그리고 환우분들, 그리고 그 가족분들 모두를 위하여 바칩니다. 오늘의 영상입니다. 요즘 저출산 고령화 문제로 많은 사회가 고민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교회적으로 얘기한다면 유아 세례에도 같은 맥락에서 보일 수 있으리라 봅니다. 이번에 저희 성당에서 유아 세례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영상은 유아 세례와 함께 여러분들과 함께 기쁨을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강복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있는 모든 이에게 강복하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아멘. 머리는 차갑게, 가슴은 뜨겁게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수원교구 현정수 신부였습니다.
오늘 세례를 받은 안현준 요한 가정입니다. 행복한 성가정 되겠습니다.